<clears throat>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와이 리빙스턴 힐링 센터를 섬기고 있고 얼마 전부터 하와이 미래 예측 연구소를 진행시키고 있는 Samuel Lee fundamentalist 근본주의자 인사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또 오늘은 제가 이제 그래도 며칠 전부터 지난주부터인가요? 이 하와이 미래 예측 연구소를 이 타이틀을 이제 home church를 빼고 그걸 집어넣는데 그 이름답게 하와이 미래 예측 연구소 이름답게 좀 이렇게 예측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예측을. 맞고 안 맞고는 이제 시간을 흘러보면 알겠지만 또 지금까지 제가 한 거는 거진 다 맞았고요. 이번에 김정은이 그 유고설도 뭐 이 어떤 사람은 또 뭐 저한테 카톡이 왔는데 몇 시간 전에 죽었다 뭐 이렇게 <laughs> 나오고 brain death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뇌사라 그러죠, 뇌사. 예, 그렇게 나오기도 하고 저한테 그렇게 보내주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디서 근거를 했냐 그랬더니 그 찌라시 해보니까 그래서 내가 찌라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런 거 하면 이제 조만간 나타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별히 이변이 없는 한 한 5% 10% 정도는 진짜 뭐 이렇게 몸을 잘 관리를 못해서 갑자기 윽 하고 쓰러지는 경우도 덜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그건 영적 계산으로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할아버지가 70 몇 살, 75, 6세인가 7, 8세인가 80은 밑에 또 저 할아버지가 그랬고 이 뭡니까 묘향산 특강에서 그랬죠. 지금 정은이가 거가 있죠. 제가 아버지는 71세인가 2세인가 하여튼 70대 돼야 김정일이는 김정은이 아버지는 김일성보다 더 좀 이렇게 룰룰랄라 했어요. 그 친구가 좀 그런 게 좀 있긴 있어요. 그래서 몸을 좀 막 굴렸죠. 노는 거 좋아하고 어릴 때부터 이제 그런 걸 좋아해서 뭐 왕이니까 뭘 못하겠어요. 예. 어쨌든 그런 걸 해서 제가 앞으로는 얼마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와이 미래예측연구소에 답게 이름도 괜찮잖아요.
뭐 캘리포니아 미래예측연구소, 뉴욕 미래예측연구소보다는 하와이, 이 섬나라 총구석에 하와이 미래예측 연구원이 아니 연구소면, 그래서 제가 이게 얼뜻 붙여봤는데 그 이름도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예, 그걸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들, 앞으로의 일어날 일들 연구를 해서 좀 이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조금 전 묘향산 특각이라는 얘기가 나와서 얘기인데요. 지금 김정은이가 묘향산 특각에서 측근들하고 지금 파티를 하고 있다. 아주 믿을 만한 그 이름이 누구더라? 이름 잊어먹었어요. 그 국방부의 아주 그냥 정통 소식을 하고 전문가 한 분 계신데, 아, 그분도 그러더라고요. 저랑 똑같이 파티하고 있을 거다, 측근들하고. 그 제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무심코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걸 보고 지금 이 청와대는 원산에 가 있다, 뭐 지방에 가서 시찰 중이다, 뭐 그다음에 지휘하고 있다 그러는데, 그거는 좀 이게 이 청와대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 지금 김정은이가, 제가 번째 말합니다. 김정은이가 지금 묘향산 특각에 있어서 측근들하고 파티를 하고 있다라는 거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26년 전에 김일성이가 죽은 곳이 묘향산 특각이에요. 그때도 뭐 말이 많았죠. 김정일이가 이제 암살한 거 아니냐, 간접적으로. 자기가 직접 이렇게 하진 않았지만 그 자기가 한 거나 마찬가지죠. 뭐. 왜냐면 좀 이게 서로 권력 다툼이 있었어요. 김일성이는 이제 당을 위주로 이끌어 나갔고, 김정일이는 당은 아무래도 아버지가 그동안 해왔기 때문에 파워가 좀 셀 것 같으니까 자기는 군부를 장악을 하면서 파워를 이쪽으로 옮겼죠. 그래서 막판에 좀 이게 암암리에 뭔가 좀 뭐가 있었어요. 그래서 암살했다는 말도 있고 그런데 그것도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쭉 이어오다가 김정은이가 이제 되면서 다시 할아버지처럼 군부의 권력을 죽이고 당권으로 다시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당권, 아버지는 군부 실세, 군부를 장악. 또 이제 정은이는 아무래도 군발 출신이 아니고 또 서양물도 먹었고 해서 당을 이제 했는데, 이걸 보면은 제가 영적으로 이제 얼뜻 계산해 보면은 이 김정은이는 아버지 마치 그 뭐라 얘기냐면 그 최순실이가 최태민이 죽었잖아요. 오래전에 죽어서 그 영혼이 영적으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그 영적 존재에 대해서 제가 25 때부터 그 제가 쭉 해왔기 때문에 그 영적 원리를 조금 제가 알죠. 네. 그래서 박근혜는 이 최순실을 보면은 최순실이 그 2살이 3살 어린데 동생 같은 사람한테 뭘 이게 그러겠어요? 야, 최태민을 보는 겁니다. 야, 최태민의 그 길을 보는 겁니다. 그 영이 그 안에 들어가서 조절하고 있으니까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김정은이는 초창기에는 저그 아버지가 이제 들어와서 자기를 조종을 했는데 내 마음속에 내 들어오는 거죠. 영적 존재가 나한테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많이 울고 그랬어요. 아버지 어떻게 해요? 그 얼굴 보면은 그냥 어떻게 꾸려나가야 돼요? 아이고 내가 큰일 났네 이거. 이제 이렇게 하는 얼굴 보면 아버지 영이 들어가서 좀 이렇게 도와줬어요. 그러다가 좀 1년 지나고 2년 지나서 자신이 생겼죠. 그래서 또 할아버지 모양새 많이 가고 아버지 모양새보다는 퉁퉁하고 이런 거 보니까 모자 쓰고 이러는 거는 이거 할아버지 많이 닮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할아버지의 이제 사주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영적 계산을 보면. 그래서 지금 예, 묘향산 특각에 있는 것이다. 나 그렇게 계산을 하고요. 그렇다면은 김정은이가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뭡니까? 뭐 마음대로 몸을 굴리고 그러면 또 일찍 죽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아닌다면은 지금 죽을 때까지 안 됐다. 그 말씀 드리고요. 예. 자, 오늘이 이제 4월 22일에 자꾸 날짜를 갑니다. 2020. 2020 쓸 때마다 제가 자꾸 그냥 또 강조를 하는데요. 지금 10시 52분 AM입니다. 하와이 시간으로. 예. 2020, 2020, ID 2020, ID 2020. 그래서 이제 2030까지 세상 사람들을 다 이제 칩으로 다 몸에다 집어넣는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 지금 유럽은요, 특히 스웨덴, 스위스, 특히 스웨덴 같은 경우는 이 현금을 이제 그 정부에서 안 만든 지가 오래됐고, 예, 오래됐죠. 그리고 이제 이 자기 자식들에게 생일 때, 무슨 특별한 날 때, 졸업식 때, 결혼식 때, 뭐 기타 등등. 그래서 베리칩을 받는 날 해가지고 정해가지고 박수 쳐주고 축하한다 그러고 좀, 야, 나 그런 거 보면요, 내가 정말 <laughs> 부모도 잘 만나야 돼. <laughs> 아, 이거는 성경을 모르는 사람, 성경이 계시록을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이 저 흐름을 보면은 돈의 화폐 변천이나 이런 또 요즘 때 얼마나 정보가 많습니까? 유튜브 보면은 VeriChip이 666이라는 건 누가 봐도 예수를 안 믿고 교회를 모르는 분이라도 이게 눈치를 채는 그런 정도인데, 하여튼 뭐 귀신에 삘이 꽂히면 이거는 뭐 그런 뭐 알 수 없는 거죠 뭐. 예. 참 이게 안타까운 일들이 지금 여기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거 얘기하느라고 한 10분 잡아먹었네. 그렇다면 이제 뭡니까? 앞으로 한국이든 또 미국이든 아주 뭐 어떤 세계적으로 특히 이제 우리가 한국, 미국, 뭐 일본, 그다음 중국, 뭐 북한 요 정도죠. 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예. 이 세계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 어떤 일들이 펼쳐지는가를 지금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첫째 뭐가 있냐? 지금 팬데믹이잖아요. 팬데믹. 팬데믹이라는 것은 이제 많이 들으셨죠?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어떤 질병이 급속도로 빠르게 세계로 쫙 퍼지는 거를 빠르게 퍼지는 것을 팬데믹이라 그래요. 이 팬데믹은 이 경제적 손실과 사회적 혼란이 오죠. 경제적 손실, 사회적 혼란이 크게 나누는 게 두 가지입니다. 이래서 세계 경제를 붕괴시키는 collapse 시키는 결과가 나오는데, 이건 분명히 누군가가 이렇게 조종하고 있다. 이게 세상은 절대 우연이라는 게 없습니다. 절대 우연이라는 게 없어요. 예. 또 우연이 또 합치면 우연이 또 생기고 그러면 자꾸 우연 우연 그러잖아요. 그럼 이제 필연이 되는 거죠. 필연. 예. 그래서 이런 누군가가 조절하고 있다. 그런데 자, 팬데믹 이후에도 뭡니까? 이 시민 활동 관리를 유지할 거예요.
예, 팬데믹 이후에도 지금 팬데믹이잖아요. 그럼 뭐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5월 1일부터 이렇게 이제 조금씩 이제 3단계로 걸쳐서 이제 경제 활동을 시작하겠다 그러는데 6, 7월, 8월 달에는 좀 이게 바이러스가 수그러, 제가 좀 다섯 여섯 번 얘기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11월 대선이 3일 날 끝나고 말이나 뭐 혹자는 12월 달이라 그러는데 그건 추스릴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한 내년 봄이나 3월이나 4월에 다시 또 바이러스가 활개를 칠 텐데 그때는 이제 협공을 합니다. 협공. 여러 가지 두세 개의 바이러스가 합쳐서 협공해서 다시 한번 이제, 근데 제 말이 틀릴 수는 있어요. 근데 Big Brothers, New World Order 애들이 지금 똥줄 탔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지금 빨리빨리 진행시키려고 Antichrist가 내 생각에 지금 여기 존재하고 있어요. 유럽에. 뭐 프란체스코가 아닙니다. 프란체스코는 이제 거짓 선지자지. False prophet이죠, prophet. 거짓 prophet고 계시록 17장에 나옵니다. Antichrist가 나오면은 17장 끝부분에 보면은 이제 교황은 거짓 이제 어미라 그러죠. 큰 음녀의 어미, 음녀의 어미라 그러잖아요. 어미, 큰 엄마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 바티칸에는 이제 요번에 5월달, 6월달에 이제 각 나라 통들을 모아 드리는데, 예, 거기에도 종교 얘기가 나올 겁니다. 종교에 대한 파트 얘기 나올 거예요. 정치적 얘기도 나오지만 종교 얘기 나오는데, 예, 앞으로는 카톨릭에 속하지 않는 교회들은 다 교회를 인정하지 않는다. 예, 예. 이렇게 얘기가 나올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제 말이 맞나 안 맞나? 그게 종교 통합 운동으로 간다는 건데, 벌써 이제 몇 년 전에 우리 부산에서 Ecumenical Movement라 해서 뭐 한번 대집회 한번 했잖아요. 아, 근데 돌아오는 5월이나 6월 달에 그때는 이제 이 전 세계로 이제 합법적으로 교황의 권한으로서 각 나라의 통들도 yes sir 하면서 인정하는 그러한 전폭적인 종교 통합이 실시되면은 이제 앞으로는 목사, 전도사 그런 직분이 없어졌어요. 그를 직위일체제라 그래요. 제가 말씀드렸는데, 예, 직위일치제. 일체 뭐냐면 이 까톨릭의, 불교도 마찬가지야. 까톨릭의 그 신부나 뭐 사제 이런 직분 있잖아요. 그런 이름으로 이제 간다 이거죠. 어쨌든 anyway, 예, 첫째 뭐냐면 팬데믹 이후에도 시민 활동 관리 유지를 강화가 됩니다. 강화. 아, 그러니까 풀어준 듯 하면서 그러니까 social 같은 거죠. Social distancing이라나, 아, distancing, 사회 거리두기, 거리두기를 6피트인가 그렇죠? 6피트. 사람 키 정도 다마는 거리를 두고 지금 밖에 가면 다 이렇게 거리 두고 하지 않습니까? 예, 마스크 써야 되고, 예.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더욱더 강화를 하는데 각 나라 통들의 권한으로서 이제 각 나라의 통들은 점점 더 강화가 됩니다. 예, 술렁술렁하지 않습니다. 예, 더욱더 세게 나가요. 각 나라의 통들의 권한이 점점 세게 납니다. 예를 들어서 경찰 국가로 가는데 경찰이 힘을 실어주는데 뭐 명분은 세우지. 검찰에 대해서 비리를 까면서 공수처에서 그냥 다 잡아들이면서, 예, 주로 이제 법조계에 있는 검사들 출신들은 이제 다 잡아들일 거예요. 그다음에 국회의원들 옆에서 뭐 한마디 하고 그러면 그냥 그것도 잘라버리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야당이라는 그런 이 개념이 없어요. 예, 협조, 협치가 아니라 그야말로 협조. 벌써 이제 야당 내에서도 뭐 김종인이 뭐 다시 비대위를 한다, 그 사람은 안 한다 그러는데 좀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안 하긴 뭘 안 해. 욕심 있어서 또 하죠. 아니면 누가 또 시켜서 그럴 수도 있고 그러는데 어쨌든 개인 욕심이 있지 않습니까? 홍준표는 지금 안팎으로 지금 미움 오리 새끼예요. 그거는 이제 나가리 뭐 어거지로 될 수도 있겠지 뭐 당대표. 근데 뭐 누가 받아줍니까? 제 생각은 그렇죠. 그러나 위에서 청와대하고 이렇게 딜이 들어가면 어거지로 들어올 수 있죠. 그럼 김무성이하고 이제 쌍벽을 이루는데 김무성은 또 당을 하나 만들죠. 친일파니까 자유대가 들어가야 되니까. 예. <clears throat> 아, 이제 그렇게 되고요. 두 번째가 이제 뭐냐면, 이 세계적인 big, 세계적으로 big 이 이슈가 이제 발생을 합니다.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세계적인 big issue, 뭐 테러가 자꾸 난다든지 총기 사건 자꾸 난다든지 그런 것들이죠. 예. 사회 문제가 생긴다든지 사회적으로. 그러나 이제 남북 평일 통합, 아, 평화 통일 가는 거는 이제 순조롭게 가고 미군 철수하고 자위대 들어오고 시진핑 4자 3자 5자 만나고 이런 거는 진행돼요. 예. 그다음에 이제 환경적으로 여러 환경 아시죠? 기후.
기후 위기가 옵니다. 기후 위기. 예. 기후의 위기가 이제 옵니다. 점점 이제 그걸 이제 작업하고 있죠, 지금. 예. 그리고 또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메뚜기가 저 어딘가 아프리카인가 어딘가 인도인가 거기가 수억 마리가 떼거지로 지금 중국으로 쓱 넘어오고 바람 타서 넘어오고 온다 그럽니다. 중국 넘어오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북한으로 가고 남한으로 오고 일본도 가고 뭐 아시아 전체로 다 뒤집어 쓰겠지. 메뚜기 무섭거든요. 슥 지나가면 그냥 그건 완전 뭐 쑥다밭이 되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남아요. 한두 마리가 아니니까. 그런 문제도 좀 있는데 그걸 모르고 그건 뉴스도 안 나와요. 지금 메뚜기에 대한 얘기는 나오지도 않습니다. 특히 한국은 야당 여당 뭐 국회의원 되니 안 되니 뭐 어쩌고저쩌고 요번에 뭐 사전투표에서 뭐 어땠다 <laughs> 이 총선이나 대선 끝나가면 그런 얘기 당연히 나옵니다. 예, 그거 없이 또 압승은 했겠어요? 그건 아주 기본으로 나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멍멍지져도 기차는 지나가는 거지 뭐. 예. 그러니까 그걸 지금, 응? 이 빅브라더스 애들 보면은 아이고 너희들 개나 돼지구나. 아니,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사회에 환경 위기가 오고 또 올 겁니다. 아, 그다음 빈곤이 또 와요. 빈곤. 예. 지금 여러분 지금 이게 우리 미국 같은 경우는 혜택을 많이 주고 있잖아요. 요번에 1200 주죠. 또 2000불을 뭐 또 명분 붙여 준다 그러네. 실업수당 주죠. 또 Small Business Assistance SBA라고 그러는데 그것도 10,000불까지 그냥 무상으로 빌려주죠. 뭐 기타 등등, 예, disability 뭐 그것도 하죠. 점점 이제 이게 빈곤으로 사람 몰아가서 돈이 이제 없게끔 만들면서 정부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걸 해요. 막 찍어놓으면 되니까. 아, 그래서 이 쥐약을 먹이고 난 다음에 이제 VeriChip으로 가는 거지. 이런 혜택을 받으려면 니들 칩 받아. 그리고 이제 칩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이제 화폐 문제 있죠. 테러도 문제가 있죠. 또 뭐 하여튼 문제는 이건 코에 가면 코걸이, 귀에 가면 귀걸이입니다. 이 전자화폐가 앞으로. 예. 이 화폐 같은 경우는 뒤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이 화폐도 사실 문제가 많았잖아요. 도난 당한다 그러니까 또 뭐 크레딧 카드를 만들었잖아요. 크레딧 카드도 해킹 당하고, 그다음에 그래서 캐나다나 이런 특히 캐나다, 북아메리카 정도에는, 그다음에 유럽은 스위스, 스웨덴 이런 나라들은 벌써 캐시를 안 만들죠.
예, 그 cash나 credit card의 그 결점을 이제 자꾸 드러내죠. 드러내고 일부러 만들기도 하고. 그런 이번에 COVID 때문에 지폐에서 동전에서 바이러스가 묻어서 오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 이러는 거예요, 벌써부터. 저도 그게 좀 신경 쓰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유튜브 어딘가. 여러분 그 돈 계산할 때, 물건 사고 할 때 대신 더 카드로 해라. 아, 돈, 그 이제 cashier 돈 받고 계산해 준 사람들은 다 장갑을 비닐 장갑 끼고 있어. 우리 손님들 끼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그 받으면 그 돈에 묻은 사람이 돈 주고 받고 그랬으면 그 전에 한 5분 10분 전에 그럼 이제 나한테 옮겨오는 거죠. 예. 그래서 집에 와서 손 씻어야 하는데 손 씻는 거 잊어먹었어. 아니면 이제 눈 비볐어, 코 후비었어, 뭐 손가락 입에 집어넣었어. 그럼 이제 졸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cash 때문에, 코인 동전 때문에 바이러스가 점점 더 악화됐다라는 것이 신문 보도에 나올 것이다. 제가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정도 했습니다. 아, 또 시간이 22분인데 30분 넘으면 여러분들 안 들을 테니까 오늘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네 번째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건강하시고 어쨌든 크리스찬들은 이번 기회에 말씀대로 이어지는 것을 좀 여러분들이 좀 다시 한번 자기 신앙을 재확립시키고, 또 예수 안 믿는 분들은 세상이 그 성경대로 진짜 흘러가네. 아, 누가복음 읽어보세요. 21장, 마태복음 24장, 마가복음 13장, 계시록 13장 읽어보십시오. 다른 거 말고라도 그래서 좀 이 모든 정책이, 세계 정세가 성경 말씀대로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이번 기회에 이제 대부흥 집회에서 뭐 전도한다 이런 건 힘듭니다. 집회할 수도 없고, 예수님의 초림은 우리에게 자비를 주신 거지만, 긍휼을 주신 거지만, 이제 곧 Antichrist 후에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심판입니다. 마라나타.